서펜맨님, 슬럼프가 오더라도 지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서 점점 실력이 늘어 정상으로 갈 수 있는 방법 최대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알려달라고요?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? 열심히 하세요. 최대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알려달라고? 그런 게 있으면 다 똑같이 됐겠지. 없어요. 그나마 제가 느낀 점을 알려드릴게요. 진지하게 좀 답변을 드리자면, 일단 슬럼프는 열심히 한 사람한테 와요. 슬럼프가 오지 않았다, 열심히 안 했다는 뜻입니다. <laughs> 진짜 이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내 작품에 만족을 하는 사람은 슬럼프가 안 와요. 만족을 못하는 사람한테만 슬럼프가 옵니다. 왜냐하면 만족하는 순간 끝입니다. 내 작업물에 만족을 해버린다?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거기서 뭐 제자리 걸음 할 수가 있어요. 성장이라는 게 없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제가 말하는 성장이라는 거는 모델러 작업물에 대한 성장입니다. 굳이 풀어서 알려드리자면은 벨트를 하나 만드는 데 있어도 그 smart material 하나 돌려서 벨트를 완성을 시키는 사람이 있고, 그 사람은 거기서 만족을 했다. 아, 이 smart material 끝내주네. 이러면 그냥 거기서 그 사람은 끝입니다. 근데 여기서 만족을 못한다. 그러면은 smart material도 여러 골라서 써보고, 뭐 단면에는 다른 재질도 넣어보고, 어, 앵커 포인트로 사용감도 넣어보고, 그리고 벨트에 이야기도 넣어보고, 넣다 넣다 보면은 계속 만족을 못하게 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또 슬럼프가 오고 벨트를 더 잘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고, 그런 사람들이 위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작업물에 만족해 본 적이 없다. 만족을 하면 안 된다. 절대 하지 마세요. 일단 일주일 전에 만든 작업물이라 할지라도 아, 왜 이렇게 못했지? 또 보기가 싫어. 다시 텍스처를 업그레이드 하기가 싫어. 그럴 정도로 보기가 싫을 수가 있어요. 그럴 정도로. 그러면 또 다음 작업에는 이런저런 시도를 또 해보고 그러시면 됩니다. 됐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새로운 툴에 대해서 도전을 하기. 어떤 게 있을까요? 저에게 있어서는 ZBrush가 될 수 있고 마블러스가 될 수 있죠. 저는 마블러스 같은 경우는 어, 마블러스를 하고 좀 친해지기 위해서 영구 버전을 샀습니다. 영구 버전을 그때 사십만 원인가 주고 사서 매일매일 켜기만 했어요. 그냥 친해지려고 그냥 켰어. 켜고 단축키부터 좀 외웠어요. 하기 싫지만. 그런 거라든가 뭐 ZBrush 같은 경우 더 했지. ZBrush가 워낙 그지 같은 툴이어갖고 유아이도 그지 같고 아무튼 다 기능이 다 아무튼 그지 같아요. 왜 ZBrush를 써야 되는지는 이유는 알고 있어요. 전 세계 사람들이 쓰고 있기도 하고 어, 모든 사람이 쓰고 있기도 하고 모든 회사 모든 프로젝트에서 ZBrush를 쓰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무조건 해야 되는 툴이야. 그래서 새로운 툴에 대한 도전을 하기, 일단 친해지기, 꾸준히 새로운 툴에 대한 도전도 하고요. 그리고 만족도 하지 마시고 슬럼프가 오더라도 잘 극복을 하시면 됩니다. 그냥 그냥 하면 돼. 지름길은 없다. 인식을 계속 하세요. 저도 가끔은 생각을 해요. 지름길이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좋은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하지만 그런 건 없습니다. 작업물을 완성을 계속 경험할 거야. 과정만 하지 말고 완성 위주로. 만약에 서페를 잘하고 싶어. 그러면 서페를 작업을 엄청 많이 하세요. 엄청 작업을 많이 하면 되는데 이걸 안 해요. 여러분들 포폴 작업할 때 어때요? 포폴 작업할 때 그 모델링 몇 개 만들어요? 한 두 개, 세 개 만들죠. 두 개, 세 개 만드는데 그때 서페 작업 시간 얼마나 돼요? 얼마 안 됩니다. 서페 작업이 그거 해봤자 한 며칠? 한 사 일, 오 일 되지 않아요? 두 번 완성하면은? 더 할 수도 있겠지만 한 오 일, 육 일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근데 그 정도로는 부족해요. 제가 지금은 서페의 아이콘이잖아요. 유튜브라든가 어떤 뭐 어도비나 그런 데서 뭐 지비만두 하면은 서페의 아이콘이다, 서페의 바이블이다 이러잖아요. 근데 저는 서페 작업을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에 한 오만 배는 더 했어요. 오만 배. 엄청나게 했어요. 서페를. 말도 못할 정도로 했고요. 저는 bake도 한 수천 번은 했어. 제가 bake를 빨리빨리 하는 이유가 그 수-, bake 수천 번 하면은 그렇게 빨리 됩니다. 제가 서페를 할 때 뭐 텍스처 만드는데 빨리빨리 만든다고 놀라워하시잖아요. 몇천 번, 몇만 시간 동안 서페만 하면 그 정도 돼요. 근데 여러분들은 그 정도 안 하잖아요. 한 다섯 시간 서페하고 뭐 서페 실력이 늘었는지 안 늘었는지 막 고민하면서 서페 잘하고 싶다 하는데 서페 잘하려면은 그 서페를 뭐 수백 시간 그렇게 시간을 들여서 하면 잘해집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뭐 그렇게 시간을 들일 시간도 많이 없겠지만 의욕은 앞서지만 거기에 대한 시간이 따라오지 않는 거죠. 지름길은 없듯이 무조건 시간을 들여서 하는 수밖에 없어요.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왔는데 회초리 시간이에요. 아니, 회초리가 아닙니다. 이 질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질문이 그렇게 쉽지 않은 질문이에요. 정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래. <laughs> 정상으로. 정상으로 갈 수 있는 방법. 근데 여러분들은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. 어떻게 하면 잘 되는지. 근데 그것도 제가 힘든 것도 저도 알고 있어요. 왜냐하면 저도 그걸 같은 고민을 했었고 같은 시간을 보냈고 같은 일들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현실도 있잖아요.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뭐 생활비도 벌어야 되고 뭐 가족들 눈치도 봐야 되고 작업할 시간은 없고 근데 작업물은 잘 안 나오고 뭐 조급해지는 건 이해가 되지만 거기서부터 어떻게 시간을 줄일 수가 없어요. 하는 수밖에 없다는 점. 그래도 그냥 해야 한다. 그냥 하면 됨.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더 좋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찐만두 여러분들 감사드려요.